유니 한국어는 하늘을 위해서 날아왔기 때문에 한국어가 완벽하지 않아요. 이해했어? 이해했어요? 뭐? 뭘 벌어? 안녕하세요! 와! <laughs> 보고 싶었어요, 여러분! 아니, 잠깐만, 소리 개 시끄럽노. 안녕하세요. 스텔라이브 소속 아야츠노 유니입니다. 안녕! <laughs>
정윤이 데뷔 추추추추추추추.
쭈쭈쭈쭈쭈. 뭐야, 쭈쭈 하고 싶어? 쭈쭈쭈쭈쭈쭈쭈쭈쭈. 알았다, 임마. 알았다, 임마. 알았다, 임마. 일단은 유니는 감기 걸렸어요. 그래서 기침 같은 거는 나오니까 좀 미안한데 기침 소리 듣고 더럽다 생각하는 사람 있으면 그건 알바노? 어쩔 TV요. 잘 부탁해. 잘 봐주세요. <laughs> 혹시 유니 나이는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죠? 네, 유니는 4살입니다. 4살. <laughs> 로리입니다. 로리. 유니 좋아하는 사람이 이제 로리콘이라고 하겠지? 흑! 사장님이다. 안녕하시기. 그리고 다음에는 커프 사이즈 갑시다. 흑! 유니는 4살이지만 D컵입니다. 꺄! 해달. 자, 잘 들어봐. 잘 들어봐. 사장님 부르지 마. 사장님 부르지 마. 이거 생방송이야. 어쩔 수 없어.
강 사장 빠따 들자.
바다주자가 뭐예요? 바다에서 보자고.
좋아해. 스키 바이바이. 야, 遅刻遅刻。 Let's go。うまい。 Let's go。パパ。